안녕하세요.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는 분들이 치과 치료를 받을 때 장시간 입을 벌리고 있음으로써 턱관절 증후군이 악화될 수 있다. 턱관절에 어떤 통증이나 소리, 개구장애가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긴 시간 치과 치료를 받기보다는 짧은 시간 나눠서 여러 번에 걸쳐서 치료받는 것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치과 의사 선생님의 협조가 좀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쇼그렌 증후군의 일상적인 관리인데요. 첫 번째로 구강 건조를 유발하는 쇼그렌 증후군은 물을 자주 마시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 쇼그렌 증후군이 있다면은 물을 조금씩 자주 섭취해서 입안이 건조하지 않도록 해야지 입안에 구내염이나 치은염을 예방할 수가 있고 치과적 질환의 발생을 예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쇼그렌 증후군이 없다 하더라도 항류마스, 그러니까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는 분들 중에서 약물을 복용하신 분들은 입을 마르게 할 수 있어요. 이런 약물들 중에 일부가 구강 건조를 유발하는 약물들이 항류마스 약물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을 드시는 분들이라면 구강 건조 증상을 항상 체크하셔야 되고 물을 자주 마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어, 수분 섭취, 수분 섭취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쇼그렌 증후군뿐만 아니라 류마티스 관절염에 있어서도 수분 섭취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어, 수분 섭취를 자주 하면서 구강내를 건조하지 않고 촉촉한 상태를 유지해야지만 염증에 구강내, 구강내 염증을 예방하고 치은염이나 치아 손상을, 치아 우식증 같은 치아 손상을 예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쇼그렌 증후군이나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의 일상생활에서의 관리법, 치아를 위한 관리법 알아보겠습니다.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